픽시의 판단 여부가 불명하다 그러는데, 아니, 자전거가 보면 브레이크가 딱 보이지 않습니까?
네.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가 다 보여요. 이게 무슨 이게 판단 기준이 멀리서 봐도 압니다. 저 자전거 픽시인지 아닌지. 근데 판단 기준이 불투명하다는 말이 됩니까?
네.
이게 지금? 이게 경기장 안 이외 바깥에서는 이게 불법으로 명시돼야 됩니다.
네.
그리고 불법이어야 되고. 자, 서울일보 사면에 고영준 기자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브레이크를 제거한 픽시 자전거가 도심을 질주하는 사이 경찰의 단속 강화 방침이 반복적으로 강조됐지만 광주 현장에서는 여전히 대응 공백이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기자가 광주 시내에서 야간 군집 주행을 목격해 112에 신고한 뒤 취재한 결과 출동한 일선 경찰들은 픽시의 구조와 위험성, 적용할 법 조항, 사후 절차 등에 대해 서로 다른 해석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게 지금 뭐 다른 해석을 뭐 법적인 어떤 해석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픽시 자전거를 타는 사람, 타는 연령층이 뭐 나이 든 사람들은 아니란 말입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지금 또 뭐 20대도 아니에요. 대부분이 학생들입니다.
10대들 많이 탑니다.
10대들이 거의 이 픽시 자전거를 타는데, 이게 지금 픽시 자전거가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입니다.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전번에도 우리 한번 이거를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입니다.
네. 네.
우리가 청소년기를 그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합니다.
네.
브레이크가 없는 그런 시기라고 합니다.
네.
그래, 왜냐하면 그 좀 감정의 폭이 정말 들쭉날쭉하고 이 호르몬 작용 때문에 뭐 막 이 몸은 더 커져 있지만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안정돼 있지 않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질풍노도의 시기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브레이크가 없는 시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근데 진짜, 진짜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를 타는 것은 얼마나 위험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청소년들은 일단은 뭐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젊었을 때 일단 젊음이라는 게 막 그냥 그 피가 끓기 때문에 그냥 그 자전거를 타도 뭐 이렇게 차분히 이렇게 뭐 저속으로 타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냥 막 고속으로 스피드를 즐기는데 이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를, 브레이크가 있는 자전거도 막 그 과속으로 타면 위험한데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를 타고 과속으로 타면 이게 진짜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생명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신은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도 위험합니다. 그렇게 막 달리다가 그 노약자들과의 그 브레이크가 없어서 노약자들과의 충돌을 할 경우에 그 사상자들이 생길 수 있는, 자칫 잘못하면 사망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런 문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무슨 해석이 다른 해석이 있습니까? 못하게 말려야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법적인 저기가 없다 그러면 빨리 그 국회에서는 내가 국정감사 가보니까 그냥 국정감사가 파행입니다. 서로 욕설하고 막 난리 버거질 치는데 이런 짓거리들 하지 말고 빨리 이런 것들, 이게 지금 생활에 아주 필요한 그런 법입니다. 빨리 법제화 시켜가지고 그래도 뭐 다음 달이라도 빨리 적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스피드 있게끔 해야지.
네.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막 우리의 젊은이들이 막 다치고 또 죽어나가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거 많은 재산상의 피해도 생기고, 이게 만약에 우리 부모들이 다 자식들이 그 부모들이 있는데 그 부모들이 이 자전거를 타고 있다가 다치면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습니까?
네. 네.
거기다가 뭐 사망이라도 한다고 하면 진짜 이거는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가 사망하면은 땅에 묻지만 자식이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합니다. 이 우리가 진짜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정부가 빨리 나서야 되고 국가가 빨리 나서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놔두면 이거는 국가가 이건 지금 안 됩니다. 이거 빨리빨리 정부가 좀 나서야 된다고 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제동장치 미장착의 위험성은 공통적으로 인식했지만 차도, 자전거 도로, 보행로별 통행 기준과 군집 혹은 묘기주행의 위반 유형을 어떻게 구분해 적용할지에 대한 지침은 여전히 명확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예, 참 금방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금 뭔 말입니까? 이게 차도로 가면 안 되고 자전거 도로 가면 되고 통행도로로 가면은 이게 뭐 괜찮다 뭐 이런 얘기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묘기를 부리면 안 되는데 묘기를 안 부리면 된다. 자전거가 브레이크가 안 들면 안 된다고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말입니다. 제가 이제 자전거를 좋아하고 자전거를 타는데 주로 저는 이제 그 자전거 도로에서 자전거를 탑니다.
네.
근데 자전거 도로에서 자전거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MTB라고 그래서 산악용 자전거라 이렇게 뭐 크게 속력을 안 냅니다. 20km 미만으로 타는데 이게 자전거 뭐 로드 자전거 같은 경우로 속도를 내면 35km, 40km씩 나옵니다.
네.
근데 이거 지금 그 픽시 자전거로 다 막 들이 밟아대면 30km 이상 나옵니다. 40km 막 그렇게 나옵니다.
네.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 가지고. 그러면 자전거끼리 충돌해도 사망사고에 이릅니다, 이거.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 그 자전거 그 도로에, 자전거 도로에 그 자전거만 다니는 게 아닙니다. 어린애들, 조그만 어린애들이 세발 자전거도 다니고 또 거기에 또 그 러닝을 하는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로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통행로로 다니면은 그 러닝을 하면 방해가 되니까 자전거 도로로 이렇게 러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네.
그냥 무방비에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무슨 자전거 도로는 그 굉장히 그 뭐 안전한 듯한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통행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통행로에 이 친구들이 막 달리다가 그 통행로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다가 이 브레이크가 없는 자전거 갔다가 충돌이 생기면 큰 부상을 입습니다. 잘못하면 사망사고도 이루어지고요. 이 뭐 이런 얘기를 합니까?
그렇습니다.
무슨 통행 기준 뭐 이런 소리를 합니까? 무조건 대고 막아야죠. 이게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예, 우리 고영준 기자가 좀 잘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 아주 큰일입니다.
네.
큰일.
네.
계속 보겠습니다.
신고 단계에서도 혼선이 발생했습니다. 출동은 신속했지만 픽시 여부를 판별하는 기준이 통일되어 있지 않아 확인이 지연됐으며 미성년자가 포함된 군집의 경우 보호자 통보나 재발 시 제재 절차가 일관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지역마다 대응 방식이 달라 경찰청의 단속 강화 지침이 현장에서 일관되게 적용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대응이 개별 해석에 의존하는 상황에서는 실질적인 예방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광주는 자전거 전용로 단절되고 보험 겸용 구간이 많은 구조적 한계를 지닌 도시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브레이크가 없는 픽시가 군집 주행이나 skidding이라 불리는 제동 기술을 반복적으로 시도할 경우 보행자와 운전자, 라이더 모두가 위험에 노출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보면은 말이에요. 혼선, 이게 뭐 지금 픽시의 판단 여부가 불명하다 그러는데, 아니, 자전거가 보면 브레이크가 딱 보이지 않습니까?
네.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가 다 보여요. 이게 무슨 이게 판단 기준이 멀리서 봐도 압니다. 저 자전거 픽시인지 아닌지. 근데 판단 기준이 불투명하다는 말이 됩니까?
네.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아, 브레이크가 없는 아니, 자동차는 안 보일 수 있다고 쳐요.
그렇습니다.
예? 휠 안에 숨어 있으니까.
네.
그런데 자전거는 바깥에 노출돼 있습니다. 어떻게 브레이크가 안 보입니까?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 있어요. 이거 지금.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픽시 자전거는, 아니, 자전거 유형에 나올 때, 픽시 자전거를 쉽게 구분할 수 있게끔 그 앞에 핸들 색깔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색깔을 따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확 눈에 띄게끔, 픽시 자전거가 확 눈에 띄게끔. 그리고 그걸 홍보해야죠. 픽시 자전거가 도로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픽시 자전거가 아예 바깥에 나와서는 안 됩니다. 픽시 자전거는 대부분이 이게 경기용 자전거지 않습니까? 경기용 자전거인데 이게 경기장 안 이외 바깥에서는 이게 불법으로 명시돼야 됩니다.
네.
그리고 불법이어야 되고, 예, 큰일 납니다, 진짜.
맞습니다. 그러나 통일된 판별표나 위반 유형 분류, 단속 문구, 보호자 통보 양식 등 기본적인 실무 매뉴얼이 없어 신고는 늘고 있지만 예방 효과는 낮고 사후 조치 역시 일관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청은 단속 강화 방침과 학부모 통보 원칙을 발표했지만 일부 일선에서는 픽시의 개념부터 다시 확인하는 사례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단속 주체가 개념과 절차를 공유하지 못하면 시민의 신고는 실효성을 잃게 된다는 지적입니다. 광주광역시 또한 교통단속이 경찰 소관이라는 이유로 소극적 태도에 머무르기보다 유통 차단과 시설 보강, 학교 및 가정 대상 안전 안내 등 자치 차원의 협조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선언보다 실효성 있는 매뉴얼이 우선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픽시 판별 기준과 제동장치 관련 조항, 군집 및 묘기 주행의 위반 유형, 미성년자 보호자 통보 절차 등을 정리한 통합 지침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광주경찰은 주말 자전거 도로와 하천변 등 위험 구간의 정례 단속 일정을 공개하고 통계를 주 단위로 공유해 예방 효과를 높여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광주시는 정비업소와 중고거래 플랫폼의 브레이크 탈거 금지 지침을 안내하고 교육청은 학생 안전교육과 가정통신문을 통해 픽시 관련 법적 사항을 구체적으로 알릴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장은 구호가 아니라 절차로 움직인다며 단속 강화라는 문구가 도로 위에서 실질적인 효과를 가지려면 개념, 조항, 절차가 하나의 언어로 정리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광주에서 드러난 공백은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 경고에 가깝다고 강조하며 지금 이 문제를 정비하지 않으면 다음 신고와 사고 앞에서도 같은 혼선이 반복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고영준 기자였습니다. 서울일보 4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게 말이에요. <clears throat> 경찰의 단속에만 이게 지금 돼서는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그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학교가 나서야 됩니다.
네.
학교가 예전에 말이에요.
네.
그 예전에 학교에서는 말이에요. 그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우범 지역을 이렇게 순찰을 했습니다.
네.
각 학교에서 선생님들께서.
네, 맞습니다.
그래갖고 자기 그 학교 학생들이 그 우범 지역에 있으면 단속을 했습니다.
네.
예. 우리 저기 최수진 아나운서도 그런 시절이었었습니까?
네, 6학년 때 그랬던 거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우범 지역을 그 각 학교 선생님들께서 전부 다 이렇게 나오셔서 그 단속을 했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 학교 학생들이 그 우범 지역에 있으면 교복을 보면 아니까 그 단속을 했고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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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러듯이 지금 학교와 그 다음에 학교에 아예 픽시 자전거를 가져오면 그거는 철저하게 이건 규제하고 좀 강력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좀 너무 느슨하게 풀어주면 안 돼요. 이게 좀 시민들과 학생 본인의 이게 지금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일입니다. 이건 말이에요. 이거는 거의 무슨 칼을 들고 바깥에 나오는 그런 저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네.
이게 지금 무차별 폭력을 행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네.
묻지마 폭력과 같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그렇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